비닐 멀칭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그 멀칭할 수 있는 그 멀칭 비닐을 이렇게 끼워서 고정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좀 만들려고 합니다. 예, 이거 25mm, 그 다음에 이거는 30mm 관, 30mm 파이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둥글게 만들었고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두 개를 용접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비닐이 1m 20짜리 비닐이거든요. 이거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다른 거는 이제 혼자서 들고서 이 비닐을 들고 다니면서 멀칭할 수 있는데 지금 뭐 90cm 90cm 되는 폭이 90cm 되는 그 멀칭 비닐은 혼자 끌고 다니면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1m 20짜리고 지인이 준 건데 이거는 이제 혼자는 도저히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잘 또 멀칭을 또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폭하고 여기는 이제 90cm 짜리거든요. 네, 파를 심었는데, 자, 90cm하고 1m 20짜리하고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두 줄로 작물을 심으면 되겠습니다.